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게임을 재밌게 하고 계시는데 던전 파밍보다 더 중요한 초월 파밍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인데 일단 차근차근히 올라오셔서 아마도 6단계, 7단계 슬슬 이제 올라오고 계실 거예요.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이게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가 9단계를 최소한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9단계를 가려면 여러분들도 지금 굉장히 빡세게 애정을 쏟고 있는 영웅 각인 작업이라는 걸 하고 계실 텐데 이거를 하지 않으면 9단계를 깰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었냐면 이런 분들이 있을 거야. 아, 나는 아직 성장하고 있으니까 아래 단계에서 파랑색이라도 그냥 먹고 카드는 일단 먹었으니까 나는 위로 올라가려면 멀었고 돈도 없고 꺾인다. 그냥 불신 가서 무기나 먹어야 되겠다. 암굴 가서 장비 한 번에 업그레이드해서 해야 되겠다. 이렇게 조금 좌절하실 수도 있는데 희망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초월 저단에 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뭐냐면 6단계부터 파랑색 카드가 나와요. 그쵸? 여기만 쾌적하게 빠르게 많이 도세요. 도셔서 뭐 하냐면 이 아르카나, 제 앞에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조각을 이용해서 연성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추출해 보셨어요? 추출? 안 해보셨죠? 추출을 하면 이게 조각이 하나씩 모입니다. 내가 저단에만 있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저단 카드는 어차피 3강까지밖에 못 하잖아요. 그 추출 카드를 다 가세요. 다 갈아버리세요. 그러면은 조각이 쌓이잖아요. 그 연성을 들어가면 내가 원하는, 예를 들어 활력의 양피지가 메인이에요. 메인 스킬들이 많이 붙어 있잖아요. 혹은 메인 스킬이 아닌 애들, 여기 성배나 패시브 쪽을 이용을 하는 거야. 메인 스킬을 붙이는 거야. 이렇게 두 개를 붙이면 옆에 봐요. 500만 키나에 조각 15개예요. 희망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거 하나만 하셨지만 이제는 두 개를 해서 하시는 것도 좋다라는 거예요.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포기하지 말라는 거야. 던전 파밍도 중요하지만 초월이 앵컨이고 제일 중요한 spec up이에요. 여기에서 시간을 태워서 카드를 만들면 어떻게 된다? 강화를 하겠죠? 강화를 하면 어떻게 된다? 스킬 레벨이 선짱처럼 20레벨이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자력으로 9단계까지 등산이 가능하면 이 연성을 아끼셔도 돼요. 내가 자력으로 안 되고 나는 시간도 많이 없고 영혼 각인이라는 거를 작업을 다 못했어. 그래서 9단계도 못 가. 포기하지 말라는 거야. 추출을 계속하세요. 기회가 있다니까. 그래서 이거를 뭘 만들면 좋을까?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각 직업에 중요한 스킬들이 있죠. 그걸 붙이는 거야. 저도 나중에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9단을 가더라도 나는 불꽃 폭발이라는 스킬을 다 붙이고 싶은데 안 붙으면 또 파밍을 해야 돼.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알려주냐면 유일 카드라도 여러 개를 포기하지 말고 만들어서 돌파해보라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일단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파밍은 9단부터 하면 되는 거니까 계속 7단이든 가벼운데 계속 가서 추출을 해서 연성을 해서 성장을 해라 라는 거예요. 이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파랑색 카드는 어차피 그냥 3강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어차피 9단 가기만 하면 나중에 카드를 맞추면 됩니다. 그리고 강화를 한 카드는 어떻게 해요? 라고 하시는데 그 카드를 매기시면 됩니다. 약간의 손해는 보지만 매길 수가 있다라는 거야. 할만해. 그러니까 계속 강화를 하면서 맞춰나가는 파밍이에요. 이게 아이온2에서 핵심 파밍입니다. 던전 파밍도 중요하지만 바로 이거예요. 근데 내가 영혼각인 작업도 안 됐고 강화도 안 됐고 포기하실까봐, 저기는 돈 찍누만 가는 거구나, 아 잘하는 사람들만 가는 거구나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전 직업이 스킬이 20레벨이 되면은 신세계가 열려서 그래요. 우리 뉴비분들이 방송에서 자주 얘기하는 건데, 선장님 스킬 레벨은 어떻게 20을 찍는 거예요? 제가 찍을 수 있는 게 정해져 있는데 뭐냐면 영혼 각인이라는 작업을 이제 유일을 박아서 하나씩 지워 나가는 거예요. 반지 두 짝은 주딜 스킬이 붙고 귀때기 두 짝과 목걸이는 패시브가 붙어요. 그 다음에 방어구도 패시브가 붙고 무기 쪽은 공격 쪽에 스킬이 여기 있는 게 붙어요. 이해되시죠? 액티브가 붙는다라는 거예요. 이거 참고하셔야 돼요. 그래서 영혼각인 작업하는 순서는 정해져 있진 않지만 웬만하면 공격 성향이 있는 쪽을 먼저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작업을 해서 아르카나랑 합을 맞춰서 20을 찍는 게 우리의 목표라는 거예요. 화이팅입니다. 예. 이거를 꼭 찍고 싶었어요. 영상을 찍고 싶었어.